안녕하세요. 오늘은 열 번째 규칙 해볼게요. I가 R이랑 같이 왔습니다. 그럼 같이 잡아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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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발음, 이 꼬리 표시가 이 R 발음, R, R, 혀를 말아 올려주시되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발음은 얼처럼 발음하시되 표기 쓸 때는 R, R, 꼬리 표시 요렇게 쓰셔야 돼요. R, R, R. B는 비읍, I가 R이랑 같이 왔습니다. 그럼 같이 잡아서 R, R 합치면 bur가 되죠. Bur, bur. 비어있고 자음 맞죠? D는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기본 규칙상 여기 비어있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야죠. 하지만 프루스부즈드, 프루스부즈드 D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옆으로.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읍 깔아서 소리 나게끔 bird, bird, bird. 새. B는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b, b, b. 끝이 D로 끝났죠? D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러, 러, 러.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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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rd. 새. G는 기역, I 뒤에 R이 왔습니다. 그럼 같이 잡아서 R, R 합치면 이렇게 합치면 되죠. 그래서 girl, girl. 비어있고 자음이 왔습니다. L은 리을 비어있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그래서 go, go, go. 소녀. G는 혀를 입천장 뒤쪽에다 댔다가 아래로 쓸어 내려주면서 go, go, go. L이 맨 뒤에 왔네요. 얘가 원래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댔다 떼는 거잖아. L 발음이 러, 러. 근데 받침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 어, 어. 거기다 댄 상태에서 끝나요. 합쳐서 girl, girl, 거, 거, 소녀. 연습 시간. 자, 여기 일시 정지하고 단어들 다 써보시고 소리 직접 다 적어보셔야 돼요. 교재 갖고 계신 분들은 교재에다가 다 소리 써보세요. 직접 다 써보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저랑 같이 맞춰볼게요. 자, 다 하셨어요? 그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S가 원래는 시옷 소리 나는데 맨 앞이고 지금 뒤에 모음이 있죠? 그럴 땐 좀 세게 발음돼요. 그래서 쌍시옷, 쌍시옷 소리 납니다. S가 맨 앞이고 뒤에 모음이 왔을 때는 쌍시옷, 쌍시옷. I 뒤에 R이 있네요. 그러면 같이 잡아서 R, R, R 합쳐서 Sir, Sir, Sir. 누구누구 씨, 님. S, 윗니와 아랫니를 가볍게 맞닿게 한 다음에 양 입술의 끝을 당겨주세요. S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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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손이 남자에 대한 존칭, 뭐 누구누구 씨, 누구누구 님. F는 피읍, I가 R이랑 같이 왔죠? 그러면 같이 잡아서 R, R 합쳐서 for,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M은 미음, fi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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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 F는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이렇게 물었다 떼주면서 F, F, F. M이 지금 받침으로 들어갔죠. 그럴 때는 두 입술을 붙여주면서 끝납니다. 음, 음, 음. 합쳐서 fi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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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m. 회사. F는 피읍, I 뒤에 R이 있네요. 그러면 같이 잡아서 R, R 합쳐서 for, for가 됐죠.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얘 뒤에 모음 없잖아요. 그럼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야 줘야 하는데 S는 시옷, 푸르스부즈드 푸르스부주드 스, 스. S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옆으로 얘 뒤에 모음 없죠? 그래서 으 깔아서 소리 나게끔 해줘야 되고요. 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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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음 왔어요. 그러면 여기 밑으로 보내줘야 돼요? 안 돼요. 모음 없어서 으 깔아준 애 밑으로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옆으로. 얘 뒤에도 모음 없으니까 으 깔아서 소리 나게끔 first, first, first. 첫째 또는 맨 먼저. F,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이렇게 댔다 떼주세요. F, F, T로 끝났네요. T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T, T. 그래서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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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st. 첫째. D는 디귿, I가 R이랑 같이 왔습니다. 그럼 같이 잡아서 R, R 합쳐서 덜, 덜. T는 T, Y는 E 소리 나죠? 합치면 되죠? 그래서 T, dirty, dirty, dirty. 더러운. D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가 혀를 댔다 떼면서 더, 더, 더. T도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T, T. 합쳐서 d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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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더러운. S는 시옷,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고요. T는 티읕, 얘 뒤에는 모음 있죠? 걔랑 합치면 되겠죠. I 뒤에 R이 왔습니다. 그럼 같이 잡아서 R, R 합쳐서 stir, stir, stir. 뭐뭇을 휘젓다, 뒤섞다. S 입술 살짝 벌려주시고요. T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는 거 합쳐서 st, st, st. I, R, R 합쳐서 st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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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r. 휘젓다. S는 시옷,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으 깔아주고요. K는 키읔, 얘 뒤에는 모음이 있네요. 걔랑 합치면 되겠죠. I가 R이랑 같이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R, R 합쳐서 이렇게 됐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으로 바뀌죠. 그래서 sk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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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자, 우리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규칙 지금 끝났잖아요. 한번 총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이 잘 암기하고 계신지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자음과 자음 사이에 A가 왔어요. 이때 A는 어떤 소리 나죠? 에, 에, 에 소리 나죠? 에, 에. 그러면 요거 어떤 소리 나요? 이 단어 빨리 나오셔야 돼요. 이거 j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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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이죠? 에이알, 에이알이 왔어요? 그럼 같이 잡아서 R, R, R 소리 나죠? 이거 요 꼬부랑 소리는 혀를 말아 올려주라는 뜻입니다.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발음을 R처럼 발음하시되 쓸 때 표기는 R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얘는 밑으로는 뭐가 올 수 없죠? 받침 올 수 없죠? 에이알 밑으로, 즉 표기할 때는 받침 들어올 수 없어요. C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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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d죠. 요거 단어 바로 여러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A하고 I, A하고 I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에, 이, 에, 이, 에, 이. 자, 요 단어 무슨 소리 나요? 바로바로 읽으셔야 돼요. Pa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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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int. 우리 paint고요. A가 Y랑 같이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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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시면 돼요. 이 단어 읽어보세요.
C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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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y. A 뒤에 L, L이 왔어요. A, L, L 같이 잡아서 O, O, O. 이 단어 바로 읽으셔야 돼요. Ball, ball, ball. A가 E랑 같이 왔고요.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A는 얘 원래 알파벳 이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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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소리 나죠? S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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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il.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알파벳 이름 I, I, I 소리 나죠? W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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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e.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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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가 같이 왔어요. 그러면 같이 잡아서 E, E, E. Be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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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f 소리 나죠? E, A, E, A가 같이 왔을 때 같이 잡아서 E, E, E. Team, team, team. 오늘 한 거 I가 R이랑 같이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R, R, R. Scar, scar, scar. 자, 지금 한 단어들과 규칙들 꼭 암기하시고, 지금 한 단어들, 지금 우리가 일상생활에 한글처럼 사용하는 단어들이에요. 그렇죠? 어? 카드, 그리고 잼, clay, 와인 이런 것들 다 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필수 영어 단어입니다. 뜻까지 다 꼭 암기하셔야 돼요. 단어만 읽고 뜻을 모르면 어떡해요? 볼 많이 쓰이죠? 뜻이 뭐예요? 공이잖아, 공. 요 뜻과 같이 함께 암기하셔야 돼요. 규칙 외우시고 진도 따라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